안녕하세요, 딸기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요, 케이크 받침대인데요. 준비물은 쿠킹 호일, 빨리 할게요. 제가 지금 할 게 더 많아서, 가위, 스케치북입니다. 스케치북을 자신이 원하는 만큼 잘라주시는데요. 제가 이거는 POP 때 쓰던 거라서, POP 할 때 쓰던 스케치북이라서 이렇게 네모나게 칸이 그려져 있어요. 이렇게 칸이 그려져 있어요. 여기다가 할게요. 한 이 정도 크기로 만들 거예요. 그럼 이 정도 크기, 호일을 빼주시면 되는데요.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뜯으셔서 이 정도는 이 정도 막 뜯을게요. <laughs> 막 뜯었어요. 이렇게 놓고요. 이렇게 놓고 그냥 막 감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테이프 필요해요. 뒤에 테이프 붙이려면은 테이프 필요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해서 붙여야겠다. 이렇게 하시고요. 크기를 되게 맞춰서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그 뒤에다가 테이프를 한 두세 번 정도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되게 간단하죠? 이거 저희 엄마께서 생각해내신, 아, 엄마래. 제가 생각해낸 건데요. 굉장히 쉬워요. 이렇게 세 개를 붙여야 될 것 같네요. 이런 식으로 붙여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정말 간단하죠? 나중에 이거를 이용한 케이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2분, 3분, 한 개만 더 만들까요? 딱 한 개만 더 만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딱 만든 거에다가 호일을 싸주면 되는 거예요. 예쁘게 모양을 맞춰서, 이거 꼭 다 안 보이셔도 돼요. 이렇게 다 안 가리셔도 되는데 이거 어차피 뒤에 할 거는 별로 안 보이니까 잘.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. 앞샷, 뒷샷. 뒤는 별로 안 예쁘죠? 앞에가 좀 예쁘게 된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딸기였습니다. 이거 막 하실때 출처 밝히시고 해주세요. 제 출처니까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